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달빛TV 빛달이요. 오늘은 저, 오늘 진짜 얼음으로 추러스를 만들어 추러스를 만들어 봤는데 이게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추러스예요. 진짜 눈이에요 이거. 지금 얼음을 녹이고 있는데 이거 얼음을 녹이면 이게 차가워졌어요. 가스로 되, 되더라고요. 자, 이게 진짜, 진짜 얼음. 제가 눈사람을 만들어가지고 얼음으로 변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오늘 언니가 먹었는데? 아니? 나 안 먹었어. 아, 진짜. 아, 진짜 안 먹었다고. 나 늦게 잤어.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추러스를 오늘 오십 명 특집을 찍는 영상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나 어제 배불러. 뭐?
뭘? 뭘? 지금 짠 거잖아, 이게. 안 보인다고. 음. 확실해. 어허!
뺏어 먹지 마라, 너. 아니, 니 것도 한 입 먹은 라면 안 먹어?
아,
너 니 거 보고 막 한 입만 한 입만 이러지 마라. 알았냐? 알았냐고. 알았냐고. 뭐가 안 먹어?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이상한 날이에요. 왜 그랬는지 묻고 싶죠. 날 사랑하긴 했는지, 그랬다면 왜 날.